안녕하십니까? 박헌정의 생활요가 박헌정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여름을 건강하게 날 수 있는 동작들입니다. 동의보감에도 보게 되면 사계절 중에 여름이 가장 건강관리가 어렵다고 합니다. 여름이 되면 온몸이 무거워지고 머리가 아프거나 식욕이 없는 등의 증세가 나타나곤 하는데요. 한의학에서는 이런 병을 주하병이라고 합니다. 주하병의 원인이 되는 원기 부족과 음허를 잘 이해하신다면 여름철 건강관리를 다스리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어렵지는 않습니다. 원기 부족은 바깥의 열기 때문에 혈이 피부 쪽으로 모이면서 내장이 냉해지고 그러면서 내장 기관이 잘 기능을 못하기 때문이고요. 음허는 땀을 너무 많이 흘리기 때문입니다. 자, 여름철을 건강하게 날 수 있는 동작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 프라사리타 파도타나 아사나 포가 되겠습니다. 자, 다리를 어깨 세 배 넓게 벌려줍니다. 자, 백삼십오 센티미터에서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를 넓게 확보를 하셔서 자, 발끝을 안쪽으로 모아주게 됩니다. 자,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피부 쪽으로 몰린 혈액을 내장 쪽으로 모으셔서 따뜻하게 재기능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손을 골반 옆에 놓으시고 숨을 한번 내쉽니다. 자, 들이마셔서 가슴을 열고 이제 몸을 천천히 앞으로 숙여서 양손 발목을 잡고 머리를 숙여주게 됩니다. 자, 이때 유연하신 분들은 정수리가 바닥에 닿을 수도 있지만 정수리로 바닥을 버티지는 않습니다. 자, 허리에 힘을 빼시고 머리를 늘어놓은 상태로 기다립니다. 자, 호흡을 조금 해보겠습니다. 그대로 숨을 한번 내쉬고 자, 들이마시는 숨에 가슴과 얼굴을 앞쪽으로 길게 뻗어 잠시 숨 참습니다. 토하시면서 다시 상체를 낮추어 줍니다. 다시 들이마시는 숨에 허리를 더 멀리 조금 힘있게 뻗어서 기다립니다.
토하시면서 내려놓습니다. 자, 다시 들이마시면서 앞쪽으로 길게 뻗어서 잠시 호흡하겠습니다. 자, 이 프라사리타 파도타나 아사나 포동작을 통해서 머리와 이 가슴, 내장 쪽에 혈을 공급하실 건데요. 자, 두 다리 무릎을 굽히지 말고 허리를 길게 뻗어 내줍니다. 아랫배 당기시고, 자, 다시 머리를 숙이셔서 조금 기다리겠습니다. 자, 어깨에 힘을 빼시고요. 목에 힘을 빼줍니다. 자, 엉덩이가 뒤꿈치보다 너무 나가지 않도록 무게중심 조금 당기시고 늘어뜨립니다. 자, 이 동작은 물구나무서기 시르사를 대체할 수 있는 동작으로서 뇌혈관에 많은 혈액을 공급하게 됩니다. 자, 움직임 없이 그대로 내쉬고 들이마셔서 머리, 가슴, 상체 천천히 일으키고 그대로 내쉽니다. 그만. 자, 다음 동작으로 넘어갑니다. 자, 왼쪽 발문을 여셔서 자, 무릎 살짝 굽히고 다시 끌어당겨 놓겠습니다. 자, 다음 동작은 아슈와 산찰라나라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허리 바르게 세우시고요. 아슈와 산찰라나 아사나, 말탄 사람의 자세가 되겠습니다. 자, 허리 앞으로 뻗으셔서 발 옆에 짚어줍니다. 자, 왼발부터 시작할게요. 자, 숨을 들이마셔서 왼발을 뒤로 멀리 나가줍니다. 자, 골반을 낮추시고 무릎을 바닥에 놓으시고요. 발등을 바닥에 놓아줍니다. 이때 발등에 힘을 주셔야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을 것이고, 자, 이제 가슴을 천천히 들어서 하늘을 향해 가슴을 열고 관절, 관절과 폐에 많은 산소를 공급합니다. 가슴을 활짝 열어줌으로써 이산화탄소를 많이 배출하고 산소를 많이 마심으로써 머릿속에도 활기를 불어넣을 수가 있게 됩니다. 편안한 호흡으로 잠시 기다립니다.
자, 다시 들이마셔서 얼굴을 들어주고 손 땅을 짚어서 발끝 세웁니다. 숨 한번 내쉬었다가 들이마시고 다시 끌어당겨 이마 다리에 내쉽니다. 자, 다시 마셔서 오른발 뒤로 멀리. 자, 다시 허벅지 종아리 밀착하시고 가슴을 뒤로 호흡합니다. 자, 이 동작은 관절 사이에도 많은 산소를 공급해 줍니다. 자, 역시 오른쪽 발등에 힘 주셔야 되고요. 특히 몸에 중요한 장요근이라는 근육을 늘려주고 있지요. 자, 다리가 조금 더 가벼워질 수 있도록 늘려줍니다. 자, 움직임 없이 한번 숨을 내쉬었다가 들이마셔서 다시 땅을 짚어주고 발끝 세우고 당겨 다시 이마 다리에 내쉽니다. 이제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상체 일으키시고 그만. 자, 다음 동작은 파리가 아사나라는 동작입니다. 매트 중앙에 앉습니다. 자, 무릎을 굽히고 앉으셔서 자, 파리가 아사나라는 말은요, 빗장 자세입니다. 건강에 빗장을 채우게 되지요. 자, 왼쪽 다리를 옆으로 뻗어줍니다. 자, 처음부터 골반을 너무 옆으로 밀지 마시고요. 겨드랑이와 무릎을 일직선에 맞추어줍니다. 또한 어려우시겠지만 다리를 쭉 뻗어주시고 이 동작은 배우기가 잘못된 습관으로 배우시면 교정이 어려우니까 처음부터 어렵더라도 발바닥을 바닥에 내려놓도록 합니다. 자, 상체는 정면을 보시고 양손이 골반 옆입니다. 숨을 한번 내쉬고 자, 들이마셔서 양팔을 수평으로 열었다가 몸을 왼쪽으로 기울여 발등을 덮고 내쉽니다. 들이마셔서 다시 양팔 수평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왼쪽 기울이고 내쉬는 숨에 발등까지 손이 닿을 수 있도록 하시고 마시고 중심에 돌아옵니다. 마지막 다시 멀리 늘리셔서 호흡하시고 유지합니다. 자, 이때 왼쪽 가슴이 뒤로 밀리지 않도록 한 번 더 가슴을 열어서 하늘을 바라봅니다.
자, 늘어나고 있는 옆구리 많은 혈이 모일 수 있도록 특히 왼쪽으로 기울이시면 간에 많은 도움이 되시지요. 자, 움직임 없이 숨을 한번 내쉬고 들이마셔 일으키고 내립니다. 그만. 반대쪽 같은 방법입니다. 다리 당기시고. 자, 이제 오른쪽 다리를 멀리 뻗어 놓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나쁜 버릇, 좀 어려운 버릇이 들지 않도록 무릎을 펴시고 발바닥 바닥에 밀착 정면 봅니다. 자, 숨을 먼저 고르시고 들이마시고 열어줍니다. 이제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여서 내쉽니다. 들이마시고 배의 힘으로 다시 기울이고 내쉬는 숨에 허리가 뒤로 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마시고 참으셨다가 마지막 멀리 이제 호흡하시고 잠시 기다립니다. 자, 오른쪽으로 옆구리 동작을 하시게 되면 위장의 기능에 많은 도움을 받습니다. 자, 팔꿈치를 굽히시기보다는요, 팔꿈치를 쭉 늘려주시고 얼굴이 반드시 하늘 쪽을 향하셔서 왼쪽 하늘이 되겠지요. 자, 등을 숙이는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조절합니다. 자, 다시 움직임 없이 내쉬고 들이마시고 일으켜 내쉽니다. 그만. 자, 다음 동작입니다. 다리 모으시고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자, 다음 동작은 조금 더 강력한 동작이 되겠습니다. 파리브리타 우까따나 아사나입니다. 다리를 모으시고 양손을 가슴 앞에 모아줍니다. 그대로 숨을 한번 내쉬고 들이마십니다. 엉덩이를 뒤로 낮추고 자, 왼쪽 팔꿈치를 오른쪽 허벅지에 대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잠시 기다리세요. 자, 쉽지 않은 동작입니다. 자, 원래는 합장한 손이 겨드랑이에서 가슴 중앙까지 회전하셔서 척추에 많은 비틀림을 만들어내는 동작입니다. 하지만 조금 어려우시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이용하시기 쉽게 하겠습니다. 자, 왼손을 발 옆에 땅을 짚어주시고 어려우시면 발목 짚으셔도 좋고요. 땅을 짚고 그대로 한번 내쉬었다가 들이마시면서 오른팔 하늘 쪽으로 활짝 열어 호흡 유지합니다.
자, 숨을 내쉬면서 한번 내립니다. 자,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가슴을 끌어올리시고 멀리 뻗어 내쉽니다. 호흡 유지. 이제 동작에서 풀러나옵니다. 그대로 숨을 한번 내쉬고, 자, 마셔서 손끝 더 높게 확장을 해봅니다. 그리고 내쉬면서 동작에서 나옵니다. 그만. 상체 일으킵니다. 다시 양손 가슴 앞에. 다시 한번 숨을 내쉬고 들이마십니다. 엉덩이를 뒤로 낮추고 내쉽니다. 자, 오른쪽 팔꿈치 왼쪽 허벅지 바깥쪽에 대어주시고, 자, 오래 숙련되신 분들은 가슴 중앙까지 척추를 비틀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안 되시면 되시는 만큼만 진행을 하시고, 자, 조금 쉽도록 오른팔 땅에 숨 한번 내쉬고, 자, 들이마셔서 가슴 활짝 열고 내쉬는 숨에 손끝을 힘있게 뻗어줍니다. 자, 숨 한번 내쉬었다가 들이마시고 다시 내립니다. 자, 한 번 더 합니다. 다시 마시면서 길게 끌어올리고, 자, 모든 혈액이 내장에 들어올 수 있도록 호흡 유지. 움직임 없이 내쉬고 들이마셨다가 팔을 내리고 동작에서 일어납니다. 그만. 자, 이제 자리에 좀 앉아보겠습니다. 자, 무릎을 굽히고 매트 앞쪽으로 좀 갈까요? 자, 다리를 바깥쪽으로 좀 벌려줍니다. 자, 이 동작은 supta 비라 아사나인데요. 자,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자, 원기 부족과 음허가 주화병의 원인이 됩니다. 자, 일정하고 좀 적당한 휴식도 필요하시니까요. 자, 내장에 많은 혈액을 공급하시고 땀을 조금 줄이시면서도 편안한 휴식과 함께 몸이 좀 따뜻해질 수 있도록, 자, supta 비라에서 supta는 눕다라는 뜻이고 비라는 영웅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자, 영웅 자세에 조금 쉽게 진입을 할 수 있게 다리를 바깥쪽으로 벌렸습니다.
자, 무릎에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은 이 자세를 하시기가 어려우실 수 있는데 그럴 때는 무릎의 넓이를 더 넓게 벌려주시기 바랍니다. 혹은 다리를 앞으로 뻗어서 하실 수 있는 만큼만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저는 병이 없기 때문에 조금 모으고요. 자, 엉덩이 뒤로 앉습니다. 비라아사나죠? 영웅의 자세로 앉습니다. 자, 물론 무릎 관절염이 없으신 분들은 무릎을 붙이셔야 될 거고요. 발등을 안으로 감아줍니다. 자, 또한 이 supta 비라 아사나는 인도에서는 군인들이 오랜 행군을 한 후에는요, 반드시 이 자세를 시켜서 하체의 피로를 말끔히 풀어내게 됩니다. 자, 손이 발을 좀 잡으신 후에 가슴을 열고 천천히 팔꿈치를 바닥으로 내립니다. 자, 내리신 상태에서 가슴이 열리게 되고요. 폐와 골반에 많은 혈액을 공급합니다. 자, 그 다음에 머리를 젖혀서 정수리를 놓아줍니다. 정수리를 놓으신 후에는 조금씩 팔을 이동하셔서 등과 허리까지 완전히 내려줍니다. 자, 내리신 후에 가능하시면 양손을 머리 위로 쭉 뻗어서 호흡합니다. 자, 저는 오랜 수련을 하였기 때문에 지금 무릎이 벌어지지도 않고요. 완전히 누울 수도 있지만 일반 시청자분들께서는 무릎이 분명히 들릴 것이고 무릎이 또 벌어질 겁니다. 아니면 허리가 너무 들려서 눕지를 못하실 건데요. 할 수 있는 만큼만 진행하시고 잠시 쉬어줍니다. 자, 이제 천천히 자세에서 벗어나 보겠습니다. 팔 앞으로. 자, 다시 발을 잡으시고 팔꿈치가 지지가 되겠지요. 몸을 천천히 일으켜줍니다. 그만.
자, 요즘에는 선풍기, 냉장고, 에어컨, 냉방기기가 참 살기 좋은 세상이죠. 자, 하지만 해가 갈수록 병원을 찾는 여름 환자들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옛 조상들은 어떻게 여름을 났는지 한번 지혜를 배워볼까요? 자, 황제 내경에 보게 되면 야화족이라고 해서요. 아침에 해가 일찍 뜨고 또 해가 오래까지 가기 때문에 여름에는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나고 밤에는 조금 늦게 자는 자연의 섭리에 맞는 생활을 하셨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양기는 바깥쪽으로 모이기 때문에 내장이 차가워지기 쉽습니다. 물을 드실 때도 너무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을 드시고요. 음식을 조금 뜨겁게 드시는 것도 지혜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원기 부족을 회복하기 위해서 제철 과일 많이 드시는데요. 수박 같은 이뇨작용이 심한 음식을 드실 때는 소금을 약간 곁들이는 것도 음허를 예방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양손 가슴 앞에 모으시고요. 건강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나를 낮추는 마음으로 가슴의 사랑과 머리의 지혜를 모아서, 자, 박헌정의 생활 요가였습니다.